국민의힘이 갈 길이 아직 한참 멀어도 너무 멀다. 흔히 말하는 친윤 핵심들, 당의 주류들. 뭘 아직도 먹을 게 있다고 그 기득권, 그 한줌 기득권 거기에 그냥 연연해가지고 당이 변화와 혁신, 자정 노력을 갖다 이렇게 가로막는 그런 잘못된 저런 정치 행위를 하는지 저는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아요. 심지어 자유당 시절에 이승만 정권이 이렇게 하야하고 난 뒤에 그 수많은 간신 몰입애들보다도 더 야비하고 비열한 정치 행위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국민의힘 얘기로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김용태 비대위원장의 거취 그리고 5대 개혁안을 두고 지금 내부 투쟁, 다툼 뭐 이런 것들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심지어 뭐 누구 배우가 누구냐, 김용태 비대위원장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데 이걸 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우리 김 의원님?
저는 정말 국민의힘이 갈 길이 아직 한참 멀어도 너무 멀다.
네.
난 세상에 지금 현재 국민의힘 흔히 말하는 집권 세력의 중심에 서 있던 흔히 말하는 친윤 핵심들, 당의 주류들, 뭘 아직도 먹을 게 있다고 그 기득권, 그 한줌 기득권 거기에 그냥 연연해가지고 당이 변화와 혁신, 자정 노력을 갖다 이렇게 가로막는 그런 잘못된 저런 정치 행위를 하는지 저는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아요.
네.
심지어 자유당 시절에 이승만 정권이 이렇게 하야하고 난 뒤에 그 수많은 간신 몰입애들도 이승만 정권 하야와 함께 사라졌어요.
이승만 하야 때도 안 한 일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승만 정권 때 그 간신 몰입애들보다도 더 야비하고 비열한 정치 행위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정치인이라는 것은 결과에 따라서 자신의 정치를 던질 수 하는 책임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윤석열 정권에 빌붙어 가지고 그 윤석열 정권의 그 권력에 단물만 쫙쫙 빨고 거기에 취해 있다가 윤석열 대통령이 12.3 비상계엄의 그 오판을 가지고 자신이 결정한 그런 헌재 재판관들까지도 만장일치로 그렇게 헌재 재판부에서 파면 결정이 났으면은 그럼 당연히 국민의힘도 12.3 비상계엄은 잘못된 계엄으로서 정치적으로 정리를 완전하게 끝내야죠. 그래야 앞으로 수도권 중도 이런 예연을 넓혀 나가면서 다음이라도 내다볼 수 있는 건데, 뭐 앞으로도 계속 뭐 대통령 선거든 국회의원 선거든 이게 우리들만의 선거냐고, 이게 보수 진영만 결집해서 치르는 선거면은. 근데 문제는 영남권 의원이나 강릉권 강원도 의원들 중심으로 아직들 이번 대선에서도 뭐 자기네들 지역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의미 있는 득표를 했기 때문에 당의 변화와 혁신, 쇄신 전부 수술대 위에 다 올라가야 될 선수들인데 내가 왜 올라가?
네네.
나는 뭐 내랑 협조 잘 되는 앞으로 당대표만 선출되면은 내년 6일 지방선거에서도 내가 추천하는 그런 인사들 뭐 시장, 군수, 구청장 앉히면은 다음 총선 나 아무런 문제 없어. 이런 생각들이 다 배어 있으니까 저 변화를 가져가지 못하는 거예요.
네.
지난 일요일 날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5대2 핵신안을 갖다 제시하고 이건 상당히 선제적인 부분이에요. 그 다음 주에 이제 이번 주에 의총이 있으니까.
네.
근데 그 5대 핵신안이라는 것은 이건 이보다 더한 내용도 지금 다 수용해야 될 마당인데 그걸 뭐 수용하니 못하니 이렇게 난 참 이런 난장판을 벌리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정말 정치적으로 양심 없는 이런 집단들, 저는 자유당 시절 때보다도 더 못한 그런 지금 보수의 한 역할을 갖다 이 사람들이 지금 정치라고 했다는 게 정말 창피할 정도예요.
지금 말씀을 듣고 보니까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우리 김성태 원내대표의 어떤 조언이나 이런 걸 많이 듣고 계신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니 나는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내가 뭐 거의 나선 사람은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책임 윤리의 실종이죠.
책임윤리.
지금 이제 국민의힘의 모습을 보고 있으면, 그러니까 정치는 책임을 지는 겁니다. 근데 책임을 안 져요. 기득권만 누리고 그런 분들이 지금 당의 중심에 있는 거고, 이번 대선 결과를 놓고도 일종의 뭐 젖잘싸 이런 식의 이제 자기 위로를 하고 있는데 참패죠. 이 정도 결과라면. 근데 대선 후보였던 김문수 후보도 그에 대해서 책임지는 모습인지 잘 모르겠어요. 이분 공개 활동을 막 이제 활발하게 재개했는데 당대표 선거 나온다는 뭐 전망이 거의 압도적이더라고요. 근데 과연 저분이 뭘 근거로 당대표 선거 나오지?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고. 그러니까 아까 이제 뭐 먹을 게 있다고 친윤들이 저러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예전에 권성동 원내대표가 무슨 알량한 이런 표현을 썼던가요? 김문수 후보를 향해서.
네.
본인들이야말로 그 알량한 그 한 줌, 뭐 공천권이죠. 적나라하게 얘기하면.
네.
이제 그걸 쥐고서 놓지 않는 이런 모습을 보이는 거지 않습니까? 당이 어떻게 되든 보수가 어떻게 되든 그런 거는 이제 안중에도 없는 거고. 근데 이제 더 답답한 건 이런 위기를 벗어날 수 있는 그런 카드가 있느냐. 이제 국민들이 느끼기에 아, 저 정도라면 뭔가 이게 이제 보수 정당이 지금과 같은 침체와 또 자중지란, 사분오열 이걸 넘어서서 내부를 통합하면서 새롭게 혁신할 수 있다라는 카드가 없어요. 이제 과거 우리 김성태 대표님 더 잘 아시겠지만은 보수 정당이 여러 번 정치적 위기에 몰렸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2002년 대선 지고 나서 차떼기 사건으로 거의 괴멸 직전까지 갔었어요. 근데 그때 박근혜 그 전 대통령이 천막당사를 치면서 그 위기에서 벗어납니다. 박근혜라는 리더십을 중심으로 이제 보수가 다시 재정렬이 되는 이런 모습을 보였고, 근데 뭐 대통령이 바로 되진 않았어요. 이명박 대통령이 됐습니다만 이명박 정부 말기에도 안 좋았잖아요.
그랬죠.
근데 그때 박근혜 비대위원장이 등장해서 총선 공천을 주도하면서 거의 참패 직전에 내몰렸던 총선 분위기를 바꿉니다. 그래서 거의 비슷하게 의석이 나왔어요. 총선 결과.
그때도 이제 박근혜라는 차기 리더가 있었고 2017년 박근혜 정권 이제 탄핵으로 몰락한 이후에 한동안 어려움을 겪었지만 이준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탄핵의 강을 건너자고 대구에서 연설하면서 당대표가 되고 그리고 이제 뭐 재보궐선거, 대통령 선거, 그 뒤에 지방선거 이것까지 온 거예요. 근데 지금은 그런 카드가 안 보입니다. 보수 내에. 이제 한동훈 전 대표가 유일하게 어떻게 보면 지난 계엄 탄핵 과정에서 명분이 있고 상처를 덜 받은 그런 리더십인데 한계가 너무 많아요. 일단 당 주류하고의 불화의 이 골이 너무 깊고 그러니까 거의 뭐 한동훈 하면 거의 뭐 이 절레절레 흔드는 수준이잖아요. 그런데다가 본인이 원외에 있는데다가 정치 경력도 짧고 또 본인의 스타일이 자신과 견해가 다른 사람과 이렇게 좀 통합하고 그걸 설득하고 이런 스타일의 리더십이 아니에요. 저는 친윤 떨거지들 얘기하는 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물론 선명하고 좋죠. 근데 앞으로 정치 어떻게 하려고 저런 얘기를 저렇게 하나 싶은 생각도 있었거든요. 그렇게 보면은 이제 리더십이 안 보이는 겁니다. 결국에 리더십이 있느냐가 관건인데 지금 리더십 실종 상태에 있고 책임윤리도 실종돼 있고 일종의 정치적 이성이 완전히 마비돼 있는 그런 각자 도생, 나만 살자식의 그런 상태에 빠져 있는 게 아닌가 싶어서 이 보수 정당의 위기가 한동안 계속될 것 같다. 그래서 위기를 극복하려면 김성태 우리 선배를 비대위원장으로 모시면 어떨까라고 제안을 해봅니다.
아니 뭐 제가 뭐 선배로서 드리고 싶은 것은 뭐 정치라는 것은 뭐 다 책임이죠. 이 결과에 대해서는 무한 책임을 지는 건데 이게 이제 대한민국 이 사회가 올바른 이제 방향으로 가기 위해서는 진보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과 또 거대 입법 권력을 국민들은 불과 1년 사이에 국회와 대통령 권력 다 심판을 통해서 줘버렸어요. 그러면 여기는 당신들은 사망 선고를 국민들이 내린 거거든요.
네.
그 사망 선고를 내린 그 집단 이 정당은 모두가 수술대 위에 올라가야 돼요. 그리고 집도의에게 자신의 모든 생명을 다 맡겨놔버려야 돼요. 그래야 그 집도의가 수술에 전념해서 이 환자를 살릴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한 명도 지금 수술대 위에 올라가려고 하지를 않아요.
아, 네.
최소한 윤석열 대통령과 그 측근으로 호가호위한 그런 세력들이 있다 그러면은 그 세력들이라도 일부라도 내가 다음 총선에 불출마하겠다. 막 그리고 이 12.3 비상계엄에 대한 이 윤석열 대통령의 정치적 이익 오판에 대해서 우리 책임도 크다. 특히 대통령 측근으로서 충원을 일삼지 못한 그런 부분에 나 반성 후회한다. 이렇게 하고 자신들을 헌신 희생양이 돼줘야 그 조직은 다음에 사는 거예요.
네.
우리 같은 사람도 2017년 박근혜 대통령 탄핵 이후에 저는 그때 원내대표를 안 했어요. 문재인 정권 출범하고 뭐 그 일기 때 제가 원내대표를 했지만은 그 다음 총선에 정치적 책임지고 불출마를 했습니다. 그때 불출마를 결심한 의원들이 누굽니까? 바로 김용태 의원, 당의 소장 개혁파 김영우 의원, 황영철 의원 이런 사람들이 다 불출마를 다 결심함으로써 그 이후에 다시 당이 일정 부분 의미 있는 의석을 확보하기도 그래.
네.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당한 5년 만에 지난 2022년 3년 전에 윤석열이라는 사람을 또 대통령을 만들 수 있었던 거예요. 여기는 반드시 헌신과 희생이 있는 건데, 제가 왜 흔히 말하는 친윤 인사들, 윤석열 대통령 측근 세력들, 정말 윤석열 대통령 정치 잘 모르니까 자신들이 그냥 빨대 꽂고 권력의 단물에 처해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럼 당연히 이제 그 사람들이 먼저 책임을 져줘야지. 왜 내몰라라 하면서 뒤에 숨어가지고 이번에 원내대표 선거도 김용태 위원장의 비대위원장의 5대 핵심하는 젊은 청년 비대위원장 네가 뭘 알아? 네가 어떻게 해서 대선 전략인 이렇게 후보 교체 과정을 왜 진상규명하려고 그래? 이러면 뭐가 변화되냐고 이게. 그러니까 이런 와중에 지금 현재 이재명 대통령을 위한 이미 입법 행정도 손에 쥐는데 사법부마저도 먼저 자빠지잖아요.
네.
공직선거 파기환송돼서 유죄 취지로 되는데 서울고등법원이 그냥 이 재판을 갖다 중지시켜버리죠. 추후로 그냥 그런 재판 중지예요. 그러니까 어제 중앙지법에서도 또 그 대장동 사건도 그렇게 돼버렸죠.
그랬습니다.
자, 그런 측면에서도 민주당이 이 흔히 말하는 형사소송법 개정 이거 합니다. 결국은 5개 범죄 그 재판부의 그 판사 선처와 선의에 의해서 뭐 이런 결정이 안 날 수도 있기 때문에 결국은 재판 중지법 해요.
네.
그러면 이런 걸 국민들을 지지를 받아가지고 국민의힘이 이걸 막아야 되는데 야당은 국민 신뢰 없으면 야당이 이거 참, 참 우스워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야당은 첫째도 둘째도 국민적 신뢰를 확보하는 그런 수준 높은 도덕성과 또 그런 책임감이, 정치적 책임감이 있는 집단이 돼야 국민들이 지금 현재 이재명 앞으로 정부를 견제하는 것은 절대 국민의힘 아닙니다. 국민의힘 견제, 국민들의 견제밖에 없어요. 그 국민들의 견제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국민의힘이 지금 다 죽어야 사는 길이에요.
국민의힘은 견제할 수 없다. 예.
전부 다 그런데 죽지는 않고 다 그냥 나는 책임 없어. 다 뒷공문이 숨어버리고. 정치적 도의 신의도 없는 사람이에요. 그 과거에 노무현 전 대통령이나 뭐 심지어 한명숙 전 총리 같은 사람 재판 받으러 갈 때 그 많은 민주당 의원들이 옆에 에스코트하면서. 그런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 지금 중앙지법에 재판 받으러 갈 때 그 많은 친윤들 누가 있냐고 지금.
네네.
이런 아주 형편없는 인격을 가진 선수들이 지금 현재 윤석열 대통령 정권에 그걸 정치랍시고 그걸 단문을 빠는, 그러니까 사익만 추구하는 관심 몰입애들만 있었던 거예요. 그 친구들이 아직도 당의 영향력을 그대로 유지해가지고 비대위원장 끌어내고 자신들의 입맛에 맞는 원내대표 세워?
아무튼 네.
지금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그런 친구들만 아직도 반성하지 않고 말이야.
제가 거의 할 말이 없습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앵그리 성태의 또 오늘 이 격정 토로로
너무 단호하게 <laughs> 맞는 말씀을 해주셔서.
나 이 오랜만에 와서 이게 말씀 좀 화 안 내려고 그러는데 말이에요.
인해서 네. <laughs> 네.
그걸 왜 물어봅니까 그걸?
아니 근데
그래도 저희가 아무튼 미래를 얘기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뭐 김문수, 한동훈, 뭐 안철수, 나경원 결국에는 이런 분들이 이제 전당대회에 나올 가능성이 높지 않습니까? 아니면 뭐 새로운 카드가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전당대회가 먼저가 아니에요. 당의 자정 노력이 먼저예요.
네. 자정 없는 전당대회는 의미가 없다.
예? 12.3 비상계엄 윤석열 대통령 그 오판했는 데는 우리 잘못된 당정관계가 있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변화하기 위해서 처절한 몸부림을 가져갑니다. 그래서 최소한 몇 명 친구 정도는 다음 총선 불출마하고 지금 현재도 우리는 어떤 경우든 당의 전면에 서지 않겠다. 이선 후퇴 선언하고 이런 정도 변화가 나와야 국민들이 그나마 조금씩 쳐다보여요.
그렇군요.
너무 통렬한 말씀이고 전적으로 옳으신 말씀이죠.
네네.
누구도 책임지지 않아요. 그게 가장 큰 문제라고 봅니다. 특히나 윤석열 정부가 이제 망조가 들었잖아요. 결국 윤석열 대통령이 일으킨 계엄 내란, 이게 이제 비정상적 국정운영의 결과인데 그 비정상적 국정운영에 일조했던 사람들이 여전히 당의 전면에 서서 기득권을 누리려고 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보수 지지층마저도 절망감이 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 보수 지지층이 굉장히 다운돼 있잖아요.
네.
어쨌든 대선 패배하고 또 명분도 없지 않습니까? 어디 나가 정치 얘기를 못 해요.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이 조금은 좀 어떻게 보면은 이 자신감을 가질 수 있도록 그런 어떤 통렬함이 있어야 돼요. 근데 또 여기서 그냥 뭐 자신들의 그 알량한 기득권 지키겠다고 원내대표 나오겠다고 과거에 뭐 당대표, 원내대표 했던 분들이 자처하고 얼마나 볼썽사나운 모습입니까? 근데 그런 것에 대한 일정한 어떤 쇄신의 모습, 혁신의 모습 없이 전당대회 가서 또다시 당권을 놓고 이전 투구를 한다. 그러면 저는 이 국민의힘의 가능성은 없다고 봐요. 그러느니 차라리 정말 이제 이 당을 해체했다가 다시 만드는 수준의 그런 어떤 그 변모가 아니고서 그 정당, 그런 정당한테 다시 국민들이 기회를 주겠습니까? 이제 그런 위기감을 느껴야 되는데 제가 보니까 지금 그 국민의힘의 친윤이란 분들은 진짜 권력 의지가 없는 것 같아요. 진짜 권력 의지가 있다면은 정치를 저렇게 안 합니다.
네. 아, 오늘 뭐 너무 격론을 펼쳐주셔서 사실 좀 전당대회 얘기도 하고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요거 하나는 좀 여쭤보겠습니다.
예, 예.
최근에 뭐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그러면 김문수, 한동훈도 나오지 마라. <laughs> 그렇게 조언을 하셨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뭐 김종인 위원장 같으신 분은 뭐 나름대로 오랜 뭐 해안과 또 연륜 경륜이 다 묻어나 있는 그런 뭐 어르신 아닙니까? 그런 분들도 지금 현재 보수 이 자체에 지금 보수 정치에 대해서 크게 걱정하고 있는 거죠.
네.
이게 그러니까 진보 보수가 대한민국 사회에서 이렇게 건강하게 양날개짓이 돼야 이렇게 대한민국의 미래가 밝아지고 멀리 나갈 수 있는 건데, 그러니까 지금 현재 진보 진영은 흔히 말하는 진보 좌파 진영은 입법 권력과 대통령 권력까지도 이제 손에 쥐고, 이제 이 아무리 이 좋은 권력이 있더라도 이게 보수 이 여기도 건강하게 견제하고 비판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작동이 돼줘야 이게 대한민국 사회가 참 건강하게 잘 나갈 수 있는데, 이미 이쪽이 지금 제대로 된 날개짓이 안 될 정도로 위험해졌어요.
예.
그러면 결국은 대한민국이 떨어지는 겁니다.
네네.
그래서 이제 김종인 위원장 같은 경우는 김문수 후보나 또 한동훈 전 대표 같은 경우 당신네들도 잘 생각해봐라 이런 이야기인데, 그 판단은 결론은 국민의힘 구성원들이, 그러니까 국민의힘 구성원들이 앞으로 당대표를 선출하더라도 100% 우리 당원들 뜻뿐만 아니라 국민들 뜻까지도 이제 같이 넘어가지고 이렇게 큰 변화를 만들면서 해야지.
네네. 네. 네.
그러니까 저는 아까도 이야기했지만은 국민의힘 절대 지금 현재 당권 여기에 연연하지 말아요. 이거는 죽기를 각오하고 죽어주라는 거예요. 죽어야 새로 사는 길이 만들어져요. 예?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박 의원님께는 홍준표 전문가시잖아요.
네.
홍준표 전 시장 얘기 하나만 물어보겠습니다. 지금 뭐 약간 신당 느낌 나는 그런 워딩도 많이 하시는 것 같고, 오늘은 또 뭐 민주당이 결국 국힘을 해산시킬 거다 이런 워딩도 하셨거든요. 어떻게 보십니까?
귀국 날짜가 잡혔다 그래요. 아마 오시는 것 같은데 저는 사실상의 정계복귀 선언을 하신 거라고 보고 다만 이제 어떤 모양으로 정계복귀 할지는 모르죠.
그렇습니다. 네.
그건 이제 봐야 될 텐데 여러 가능성을 다 열어놓은 게 아닌가.
네네.
그러니까 개혁신당과 모종의 이제 협력을 할 가능성도 열어놓고, 그리고 보수신당 창당 가능성도 열어놓고, 그러나 이제 주된 관심사는 이제 국민의힘을 어떻게 할 건가, 여기에 있으실 거라고 저는 봐요.
예.
그러니까 지금 일종의 정치적 위기인데 그러면 홍준표 전 시장 같은 분을 다시 모셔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기를 기다리는 게 아닐까. 근데 그런 얘기가 별로 당내에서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네네. 그렇군요.
근데 이제 독자 신당 창당은 쉽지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인적, 물적, 정치적 기반이 있어야 되는데 그럴 만한 인적, 물적, 정치적 기반이 없죠. 아니어도 이분이 정치를 좀 당내에서 혼자 한다, 이런 평을 받았던 분인데, 그래서 이제 개혁신당하고 모종의 협력 가능성을 열어놓는 거 아니냐.
네.
개혁신당도 뭔가 이게 좀 출구가 필요해요. 지금 현재 개혁신당의 모습으로는 내년 지방선거 때 당이 유지가 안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준석 그 대표가 이번 선거에서 가능성도 확인했지만 한편으로 한계가 뚜렷하구나, 이 동시에 확인을 했거든요. 이대로는 개혁신당이 당 유지가 안 되고 국민의힘을 대체하는 그 보수의 대안 세력이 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제 홍준표 전 시장과의 결합은 개혁신당 입장에서도 생각해 볼 만한 카드가 될 것 같아요. 그게 어떻게 보면은 보수 세력 내에 일종의 이제 재편 이런 불씨가 될 수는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러면 상당 정도의 국민의힘 의원들이 호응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쪽으로 옮겨가야 되거든요.
이게 국민의힘이 지금 얼마나 심각한 거면 이재명 대통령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정부 출범시키면서 인사를 하는 게 이미 내년 지방 앞으로 1년 이후에 있을 6일 지방선거까지도 보석을 두고 인사를 해요.
근데 그런 모습도 아닌 것 같아요. 네.
지금 나가실 분들이 다 전면에 들어왔죠.
예. 그리고 이게 엄청난 그러니까 정치적 역량, 국민적 신임을 확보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네.
그럼 앞으로 이재명 정부의 최종적인 완성은 내년 지방정부까지도 완성을 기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지금 다 진행되고 있어요.
네.
그러면 지금 이제 김건희 여사 특검, 내란 특검, 뭐 해병대 채상병 특검, 이건 이 자체가 지금 국민의힘이 초토화됩니다. 여기에 뭐 강력단체장들도 몇 명 빼고는 자유로울 사람이 별로 없어요.
네.
예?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정말 국민의힘이 죽을 힘을 다해서 자정 노력을 통해서 변화를 만들어내야 돼요. 이게 그 변화에 가장 먼저 헌신과 희생해야 될 사람들이 윤석열 측근 세력 이 그룹들입니다. 이 사람들 절대 설치되면 안 돼요, 지금은.
그렇군요. 네.
네.
알겠습니다. 두 분 뭐 격정 토려 해주셔가지고 오늘 방송도 되게 잘 됐고.
제가 약간 결론을 구호처럼 정리하면 김성태 전 대표를 비대위원장으로.
네네. 아, <laughs> 네. 그래서 오늘 너무 뭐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지금 댓글 달아주신 분들 반응이 앵그리성태 제발 국힘 원로들 앞에서 앵그리 해주시길 라는 최기봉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고요. 또 예그리나토님은 박원석님 가치관이 좋은 정치인입니다. 이렇게 칭찬해
아,
고맙습니다.
주셨습니다.
네.
아무튼 두 분 오늘 아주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